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나소닉 루믹스의 LUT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time. It's Christmas time. Oh, and a little bit of mistletoe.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time. It's Christmas time.
참고로 파나소닉은 무한 미디어에서 저한테 조건 없이 대여해 주셔서 제가 편하게 지금 사용해 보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파나소닉에 대해서 지난 이제 3주차가 되었는데요. 지난 3주차가 거의 매일 찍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찍었고, 그 다음에 사용하면 할수록 이거 라이카 냄새가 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쓰게 됐고, 처음에는 표준 줌 렌즈를 사용하다가 지금 거의 라이카 렌즈를 이렇게 이종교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제가 SL을 구매해서 사용했을 때도 비슷하게 SL 렌즈를 사용했지만 SL 렌즈가 너무 무거워서 라이카 렌즈, M 렌즈를 이종교배해서 mount해서 사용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느낌이 좀 납니다. 처음 제가 빌렸던 바디는 S9이라고 하는 굉장히 컴팩트한 그런 바디인데요. 그것과 화소는 동일한 지금 바디를 빌렸는데 제가 심지어 모델명조차 기억을 못하고 있어서 바디에서 지금 어딘가 써져 있나 찾아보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 이 바디의 가장 큰 특징은 사실 S9이 더 편리하거든요. 왜냐하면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굉장히 라이카 렌즈랑 궁합도 되게 잘 맞고 다 좋은데, 제가 노안이 좀 심하게 와서 파인더 없이 후면 LCD로 이렇게 보기에는 초점 맞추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초점 스트레스 때문에 이 녀석으로 이제 파인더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이제 보면서 초점을 맞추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M 렌즈를 되게 편하게 사용하고 있고, 뷰파인더 영역도 굉장히 시원해서 나중에 이 파나소닉의 M 렌즈 라이카 글래스로 이종교배하는 편에서 좀 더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나소닉 하면 제가 S9이 출시됐을 때 LUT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요. 그 당시에는 사실 많은 이제 글로벌 유튜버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후지 필름의 필름 레시피를 이길 만한 녀석이 나왔다. 사실 저는 속으로 크게 그렇게 뭔가 공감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많은 카메라들이 후지 필름 레시피를 공략한다고 했지만 사실 이도 저도 아닌 걸로 끝난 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은 후지 필름 레시피와 분명 다릅니다. 하지만 LUT 자체의 생태계로 전 충분히 재미난 그런 카메라가 될 것이고, 분명 얘는 잘 몰라서 그렇지 한번 사용해 보면은 계속 사용해 보고 싶을 만한 그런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를 이 사진 한 장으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제가 명동의 밤거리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루믹스와 그 다음에 지금 마운트하고 있는 건 주미룩스 렌즈지만 당시에 S9에 아포 주미크론을 마운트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원본도 나쁘지 않아요. 원본은 사실 라이카 느낌이 되게 강하게 나거든요. 그런데 이 사진을 LUT을 적용해서 JPG로 찍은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한 몇 장 더 볼까요? 사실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후면 LCD를 잘 보지 않는데 요걸 찍고 나서 LUT을 처음 사용해 보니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더군다나 S9은 이 뷰파인더가 따로 없어서 이렇게 제가 후면으로 초점을 맞추는 게 너무 불편해서 초점이 맞았는지 조금 리뷰를 몇 번 했었는데, 이 사진을 보자마자 약간은 <laughs> 충격이라고 할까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 블레이드 러너라고 하는 그 영화를 봤는데요. 그 영화는 약간 우울한 미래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인간의 어떤 연민? 그런 따스한 마음도 들고, 그래서 세기말적인 분위기와 그 다음에 굉장히 따스한 느낌이 공존하는 묘한 영화로 저한테는 기억이 됩니다. 막 긴장감도 들고 또 따스한 마음도 들고, 그런데 그 영화에 나왔던 톤이랑 완전 똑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평소 제가 사용하던 보정이나 색을 사용한 것과 완전 다른 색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뒤로 사실 다른 LUT을 많이 받았는데 다른 LUT은 사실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테스트조차도 안 했어요. 이 LUT에 너무 반해서 지금 2주째 이 LUT으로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 찍은 사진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광화문에서 제가 월간 소녀라고 하고 있는 제가 개인 사진 작업 프로젝트가 끝난 다음에 다니면서 도시의 풍경을 좀 담은 건데요. 와, 이 밤과 도시 풍경과 이런 게 너무 잘 어울려요. 와, 그냥 사실 뭐 할 말이 없습니다. 호불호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워낙 톤이 강하고 그 다음에 채도도 강하고 뭐 여러 가지로 다 강합니다. 그리고 좀 어둡고 뭐라 그럴까요? 암부를 밝게 하면 뭔가 haze가 가득 낀 것 같은 느낌도 나서 분명히 모든 사진에 어울리는 그런 또 LUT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LUT이 너무 매력적이라 저는 이걸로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영상으로 찍은 컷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영상도 대박입니다. 사진에서 느껴지는 것만은 좀 못한데요. 영상이 오히려 더 좀 사진보다는 차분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가 루믹스에 대한 사용법을 잘 몰라서 그냥 auto로 찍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얘를 컨트롤을 좀 해서 매뉴얼로 조작을 해서 최적의 dynamic range가 나오도록 촬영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벌써부터 무척 궁금합니다. 또 하나는 open gate라는 기법을 사용해서 제가 포맷을 다양하게 좀 나중에 후보정시에서 reformat 할 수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런 점을 포함해서 앞으로 LUT을 좀 다양하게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나소닉은 영상에 어마어마한 강점이 있는데요. 얘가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게 소니 A7R5인데요. A7R5 수준의 혹은 그 이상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손떨림 방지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광각 렌즈를 끼고 편안하게 이렇게 걸으면 짐벌 없이 사용해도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movement를 영상으로 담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후 좌우 뭐 이렇게 저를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셀프로 찍는 그런 샷들은 정말 대박입니다. 피사체를 따라서 트래킹해서 걷는 부분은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나중에 좀 더 진지하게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루믹스를 빌린 뒤에 사실 영상으로 하나도 안 만들어도 되거든요. 근데 너무 재미있어서 오래간만에 정말 재밌는 카메라를 만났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싶어서 영상을 조금 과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루믹스 독자분들이, 제가 몰랐던 독자분들도 여기저기서 나와서 영상 반갑다고 해주시고 해서 아마 더 응원을 받아서 더 그런 것 같은데요. 피로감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또 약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루믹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공지를 이야기 드릴게요. 다음 주 목요일에 무한미디어에서 살롱드 루믹스라는 모임을 첫 번째 제 루믹스 관련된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와인 한잔 하면서 루믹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 또 저한테 질문도 해 보시고, 또 제가 지난 한 3주간, 그러니까 다음 주는 4주차네요. 4주 동안 루믹스를 진하게 daily로 사용해 본 경험을 약간의 스토리텔링으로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루믹스의 native 렌즈를 사용할 때, 또 라이카 이종교배를 할 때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릴 예정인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해서 사진의 밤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루믹스에 관심이 없더라도 그냥 편하게 사진 이야기를 하고, 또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인 한잔 하시면서 또 이런 살롱 문화, 프랑스의 예전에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술집에서 모여서 와인 한잔 하면서 아트 얘기하면서 서로 자극받아서 또 작품을 만들고 했던 그런 시절을 한번 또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